충청남도 예산, 예당 저수지를 품은 대흥면에는 특별한 한 학교가 있습니다.
대흥고는 활기찬 곳? 꿈을 위한 발판?
그냥 제가 살고 있는 집 같은.
한마디로요? <laughs> 어, 열정?
대흥고는 가족이다. 네.
누군가에겐 집을 떠난 첫 기숙사, 누군가에겐 진로를 고민하는 삼 년의 여정, 그리고 함께 꿈을 키워가는 곳, 가족의 품처럼 따스한 학교. 이곳은 대흥고등학교입니다.
어느 학교를 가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집에서 떨어지다 보니까 좀 걱정이 많이 있기는 했었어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친구들도 되게 좋은 친구들이 많고 선생님들도 적응하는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어려움은 많이 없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십사 시간 다 이렇게 케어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학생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딱 루틴에 맞게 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 자기주도 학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기숙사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아이들 이제 간식 먹고 게임하고 스포츠 활동하는 뭐 이런 야간 프로그램도 그렇고 어, 체육 활동하면서 건강도 증진하고 기타 기숙사 프로그램들이 좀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저희 기숙학교로서 장점인 것 같습니다.
기숙학교라는 낯선 두려움은 곧 설렘이 되었고 그 설렘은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따라가자. 어디가 먼저 해볼래요?
교실에서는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토론 수업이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혁신학교 십 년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혁신학교를 하면서 이제 가장 강조됐던 것이 배움 중심 수업이거든요. 디귿자 모양으로 어떤 수업 형태를 만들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아이들이 이제 모둠을 바로바로 만들 수 있게 이렇게 수업을 많이 진행을 했었고, 아이들이 활동이 좀 더 진지하고 좀 풍성하게 만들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뭔가 정해지지 않은 방식의 주제로 토론을 할 때도 있어서 그것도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 의견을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는 수업이었고 또 그런 거에 연습이 많이 될 수 있었으니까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면 사회 전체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가지고 현미경과 전자현미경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비의식적인.
자유로운 수업 분위기와 토론 속에서 학생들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묻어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교실만큼이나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 바로 도서관이라는데요.
가장 이제 자부심을 갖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일 인 일 좌석제라고 흔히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 도서관에 이제 자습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습 공간이 일 인 일 좌석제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습 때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점심시간이랑 저녁 시간이랑 쉬는 시간이랑 다 열려 있어서 좀 편한 분위기에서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 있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자기 좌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안정적이겠죠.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요. 몰입도가 굉장히 높고 성적의 향상도를 느낄 수 있어요.
학교의 자랑 일 인 일 좌석 자습실은 자기주도 학습을 지탱해주는 또 하나의 교실이었습니다. 대흥고등학교는 고교 학점제가 순조롭게 안착되어 가고 있는 학교라고 하는데요.
저희 학교에서는 교육과정 박람회를 이 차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각 교과별로 부스를 마련을 해서 학생들과 뭐 질의응답 시간도 갖고요. 조언을 좀 해주면서 학생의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박람회와 진로 상담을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 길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동아리 활동이 또 학교생활 기록부에서 좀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교과랑 연계된 동아리가 많긴 합니다.
저마다의 꿈과 끼를 찾아가는 학생들, 오늘도 미래를 향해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저는 통학하잖아요. 근데 기숙사 애들은 이제 일주일 내내 같이 시간을 보내니까 약간 돈독해 보여서 그게 진짜 기숙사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지금 친한 친구들이 다 기숙사 쓰고 있는 친구들이라 확실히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그냥 다 알고 살죠, 서로.
비밀 얘기도 하고 막 재밌게도 지내고 하죠.
가족을 떠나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는 학생들에겐 가장 가까이에 친구라는 또 다른 가족이 있었네요. 그리고 곁에는 늘 따뜻하게 지켜봐주는 선생님들이 있었습니다.
학생과 교사의 그 관계가 굉장히 끈끈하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유독.
고등학생들 많이 컸는데도 그냥 뭐 자식 챙기듯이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학생들 하나하나 전부 다 개별 능력을 파악하셔서 소규모지만 많은 학생들이 저희 학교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 학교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다시 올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올 것 같긴 해요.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거든요. 다른 학교에 제가 만약에 갔으면 저는 이 정도의 성과를 못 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규모가 작은 게 오히려 약간 본인이 하는 만큼 딱 그 노력의 대가만큼 나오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다시 중학교로 돌아가도 대흥고등학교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기숙사에서 음식을 몰래 먹는 묘미가 쏠쏠하다.
아, 학과를 잘 선택해라.
공부를 열심히 해라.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 모의고사를 대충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행복했으면 좋겠다.
동아리를 좀 잘 들어가라. 그리고 진로를 명확하게 정해둬라. 그 정도?
대흥고의 하루하루는 이렇게 학생들의 목소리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설렘과 두려움, 그리고 도전과 성취가 쌓이며 어느새 자신만의 성장 기록을 써내려가는 학생들. 대흥고에서의 시간은 단지 학교 생활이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발걸음이 되고 있었습니다. 내일의 주인공을 키워가는 우리들의 성장 기록, 대흥고등학교입니다.